누가 우리 동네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 두 곳을 꼽으라면 나는 집 앞에 작은 놀이터와 사거리의 초등학교를 꼽겠습니다. 언제 가도 문이 열려있고 누구든지 찾아와 몸을 부려놓고 마음을 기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일요일에는 가을볕의 유혹을 못 이겨 자전거를 끌고 초등학교에 갔습니다. 벌써 한 무리의 사람들이 유니폼까지 차려입고 와서 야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켠에는 중학생 또래인 여학생 2명과 남학생 1명이 대중가요 가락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고 있고요. 모르긴 해도 가을 소풍이나 운동회 때 무대를 주름 잡아볼 생각인 듯합니다. 자전거를 타고 학교를 한 바퀴 돌다가 문득 교실 외벽을 타고 올라가는 담쟁이 덩굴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거기 너무나 아름다운 한 세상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제 막 태어나는 것들과 삶을 마감하는 잎들, 벽돌을 움켜쥔 채 생의 의지로 팽팽하게 긴장한 줄기들과 그 줄기로부터 미련 없이 몸을 떼어 허공으로 투신하는 고엽. 한 생명 안에 엮인 순환의 고리가 너무 숙연하게 느껴집니다. 문득 한 개인의 삶이 그러하고 우리 사회의 모둠살이가 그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내가 버려야 할 것들과 새롭게 받아들여야 할 것들, 우리의 모둠살이에서 사라지는 것들과 새롭게 떠오르는 것들, 이미 가버린 것들과 새로울 것들 사이에서 나는 무엇을 배울까? 생사의 결정의 순간을 한 몸에 품은 담쟁이 덩굴을 보며 너무 긴장하지도 그렇다고 너무 이완하지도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잘 배울 수 있으니까요. 살면서 나는 이 세상에 무엇을 위해서 왔는가? 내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 이 물음에만 확실히 대답할 수 있다면 그는 정말 복 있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살아야 할 확실한 이유도 모르는 채 하루하루 그저 살기에 바쁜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요? 많은 사람들이 목적을 잃어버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는 내 모든 것을 던져도 아깝지 않을 삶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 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보물을 찾은 사람입니다. 그는 정말로 행복한 사람이지요. 건강은 이제 우리 사회의 대중적인 화두가 되었습니다. 일간 신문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은 건강 관련 특집 기사를 내고 텔레비전 구시 뉴스에는 아예 건강 관련 고정 코너가 마련되었을 정도이니 말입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건강은 정말 중요한 가치입니다. 몸이 편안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은커녕 자기 자신도 돌볼 수 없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그런 정보들을 접하다 보면 건강을 찾는 건 좋은데 그 건강으로 다들 무엇하고 사나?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한 육체와 정신을 자기 자신을 살리고 남을 돕는 쪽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몸의 감각과 비위를 맞추는 데만 쓰는 것 같으니 말입니다. 삶에서 무언가 근원적인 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범하기 쉬운 오류 중에 하나는 그저 편안해지려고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편안한 것만 추구하는 사람은 진정한 구도인이 아닙니다. 나는 눈만 감으면 천국이다 라고 말하면서 자기 공부가 다 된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삶의 본질에 대한 완전한 각성이든 혹은 일상에서의 작은 깨달음이든지 간에 실천을 통해 삶에 스며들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 의아해집니다.
마음이 잔잔하되 아무런 움직임도 없이 그저 고요함에 그친다면 그것은 죽은 것입니다. 진공은 기가 충만해 미세한 파동으로 출렁이는 공입니다. 조바심 내며 내달리는 것도 경계해야 하지만 게을러지는 것은 더욱 경계해야 합니다. 고요와 무감각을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마음이 편안한 상태에서도 세상에 대한 자비가 흘러넘쳐 쉴 새 없이 움직이는 이가 우리 시대의 참 구도인이지요. 가만히 앉아서 너와 내가 하나이고 나와 우주가 하나인 것을 알았다고 하는 사람도 구체적인 현실 속에서 일을 하다 보면 금방 바닥이 드러나 버립니다. 그러나 조금은 힘들지만 생활 속에서 쌓아 올린 의식의 성장은 확실히 우리의 것이 됩니다. 깨달음 자체는 중요한 것이 아니지요. 깨달은 자의 가슴이 아무리 기쁘고 충만하다 해도 한 사람의 가슴 속에 묻혀버린 깨달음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깨달음은 전달될 때 의미가 있는 것이지요. 물이 흐르지 않으면 썩듯이 사랑도 흐르지 않으면 썩게 됩니다. 사랑은 정말 흘러야 합니다. 그래야 사랑을 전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가슴에도 그 사랑이 있다는 사실을, 사랑을 받는 사람은 자기 가슴에도 똑같은 사랑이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테니까요. 세상의 모든 기쁨 중에서 가장 큰 것은 교류의 기쁨이지요. 다른 사람과의 교류를 통해서만 진정한 평상심과 사랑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혼자 앉아서 명상하는 것은 마음을 다스리고 안정시키는 차원에 불과하지요. 지난 일요일에 담쟁이 덩굴에 관한 명상도 생활 속에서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다면 한낮 가을 오후의 감상으로 남을 뿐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고요히 앉아 명상에 든 사람의 모습을 보면 이렇게 물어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눈을 뜨고 일어나면 당신은 어디에서 무엇을 할 생각이십니까? 김수덕 명상 에세이 새벽 산책 중에서. 감사합니다.